예를 들어볼까?
아니야, 너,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너라고 생각하지 마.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뭐 마이너스 이렇게?
네.
네.
아무튼 다 성립이 되네요.
네.
그죠?
네.
네.
어. 그럼 필충.
필충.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되지 않는 경우만 생각을 해주면 되겠네.
음.
음, 그렇네요.
어.
네.
A가 C보다 클 때,
아, 뭐 필충이지?
A가 C보다 큰 것만 성립이 되고 이게 성립이 안 되는 거를 예를 들면 되겠다.
예.
그죠? 뭐 들어볼까? 예로
음.
일하고 마이너스 일 해볼까?
네.
예.
그 B가 영이고, 그럼 일이 영보다 크고요.
네. 네. 마일.
아, 그래도 성립되네.
네.
예.
그럼 이렇게 할까? B를 영이라고 C를 일이라고 하고 A를 이라고 해보자.
응. 그러면
그럼 이건 성립되지.
네.
예.
근데 여기는 성립 안 되죠.
오.
아, 예. 그렇죠.
아, 애초에 영이 일보다 크다가 성립 안 되니까.
네.
음, 그렇네. 아, 뭐라고요? 잠깐. A가 일보다
말이 안 되는데?
어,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네.
<laughs> 얘가 제일 먼저 반응해.
그래서 어쨌든 이유.
나 포기한다 했어.
그래서 삼 번.
아, 힘들어.
어, 자, 오늘 이구일까지 하면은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니, 나 안 참을 거야, 진짜로. 어, 몇 번 남았는데.
누구요?
어, 사 분 정도 남았는데.
쌤,
이팔구 하자.
네.
문, 문 좀 열어주세요, 좀만.
어, 그래. 환기 좀 시키자.
아, 힘들어.
지금 P, Q,
Q R.
R 이렇게 있단 말이야.
네.
그러면은 P랑 Q랑 겹치는 부분이 하나도 없고요.
음.
어, R이 Q에 이렇게 포함이 되겠죠. 그죠? R이 Q에 포함되고요.
P랑 Q랑 겹치는 게 없다고요?
아니, P랑 R이랑 겹치는 건 하나 없고.
응.
그러니까 P가 R이다 이런 거는 아니겠지.
네.
<clears throat> 그러면 기역 볼까? Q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Q한테 화살을 맞춰주는 거야. Q가 필요 조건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R 여기다 쓰면 되겠죠. 아, 이렇게 쓰면 안 되지만 아직 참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맞지 않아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직은 이제 확인을 안 하는 상태니까.
아직은 아니죠. 아직은 아니죠.
그럼 이거를 집합으로 바꾸면 R이 Q 집합에 포함된다 이 소리지.
포함되어 있는 거죠.
맞네. R Q에 포함되는 거 맞네. 어, 그럼 이거 참이겠다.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그다음 니은. P는 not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그랬어. 그러니까 P는 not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화살이 이렇게 가야겠지.
네.
그럼 이건 집합으로 바꾸면 이거 P 집합이고 not R이면은 R에 여집합이고 포함관계 이렇게 되겠죠.
네.
I 여집합에 P 들어가냐?
아니요?
아니요? 아니 잠깐만
들어가요.
어, 들어가네.
잠깐만요. 네.
들어가지? 어, 니은 맞네.
네.
그럼 디귿.
아, 네.
답은 기역 니은이네요.
들어가죠.
오.
네. 아,
어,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이렇게 써, 이렇게 써야겠죠. 그럼 이거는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에 들어간다는 소리인데,
말이 안 되죠.
음,
응. 말이 안 돼요.
그쵸?
네. 네. 조금 안 돼요.
그죠?
말이 많이 안 돼요.
어. 그래서 디귿 틀렸다.
예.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바꿔도 되지. 이거 P가 Q에 포함된다.
오, 그럼 말이 되네요.
맞지? 이렇게 P가 Q에 들어가냐?
진짜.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네, 말이 안 되네.
자, 이백구십 번 해봐요.
와, 진짜 힘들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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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구십 번.
왜 너가 힘들어, 제가 힘들어야지.
나, 나 진짜 힘들어.
너무 힘들겠다.
진짜로. 어, 맞아. 진짜 힘들어.
아, 그래.
아, 나 진짜로 눈 아파, 계속.
아까 저기서 개웃겼어. 손으로 이러고 있어서 뭐지 하고 딱 대봤는데 딱 말발굽이야.
그러니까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P에다가 화살표 싹 쏴주면 되겠네요.
네.
예.
그럼 P 집합에 Q가 포함이 된다.
아, 머리 아프다.
뭐 이런 얘기네요.
나 근데 진짜로 안 웃으려 했는데, 오늘은.
어.
조용히 해, 그냥.
항상 오, 뭐야?
진짜 나. 안녕히 계세요.
예.
다음 시간에.
네.
나머지 숙제?
한 장만
아, 오늘 개웃겼다.
아, 아, 나, 나. 아, 나 근데 진짜로 노력했다고.
아, 좋았다.
그래.
아, 진짜.
아, 오늘 너무 재밌었는데 수업이?
아, 인정. 아니, 진짜로. 나, 나 진짜 노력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얘들아 노트 내야지.
그 노트 다음에 그 다 한 번에.
응. 노트 내야지 얘들아.
서크더모.
이승훈 있고 승빈이.
속도 뭐 저렇대.
저렇다고?
나 이거 녹화 안 꺼요?
어, 꺼야죠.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했어요.
내일 일찍 올게요.
내일 좀 온다고? 어, 알았어.